안녕하세요. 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사 개월 만에 클로징한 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분은 한국에서 휴스턴으로 이주 계획을 세우신 후 온 가족이 무사히 휴스턴으로 이사하셨습니다. 처음 사장님과 면담을 할 때는 어스틴, 휴스턴, 달라스 중 어디에 자리를 잡아야 할지 많은 고민을 하고 계셨고, 일주일 사이에 세 곳을 차로 다니시면서 정보를 수집하고 계셨습니다. 휴스턴으로 확정을 짓기 전 삼 개월 동안 저와 얼마나 많은 카톡을 주고받았는지 모릅니다. 궁금한 것도 많으시고 걱정도 많으셨습니다. 참고로 면담을 제외한 모든 과정은 온라인으로 진행하셨습니다. 어스틴과 달라스에는 친구분도 계시고, 하지만 휴스턴에는 지인이 전혀 없다고 하셨거든요. 결국엔 휴스턴으로 결정을 하셨고, 한 달 전부터 열심히 집을 고르고 오퍼를 넣어서 드디어 클로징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휴스턴으로 결정하신 가장 큰 이유를 여쭤보니 케이티 싱코렌치 집 투어를 하실 때 보셨던 풍성한 나무가 우거진 길의 풍경과 잘 정돈된 깨끗한 도로와 집들이 강렬하게 인상에 남아있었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무쪼록 진부동산을 믿고 끝까지 함께해 주신 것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케이티에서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휴스턴으로 이주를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 진부동산에 연락주세요. 후회하지 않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진부동산 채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바이.